안녕하세요. 은평뉴타운 태영부동산입니다. 65평 복층 펜트하우스를 소개합니다. 방 4개, 욕실 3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진관초중고교 인접한 학세권입니다. 706동 14층입니다. 사방으로 개방감이 좋은 거실입니다. 남향이라 관리비도 저렴합니다. 북한산 뷰가 환상적입니다. 채광도 우수합니다. 706동 14층 복층 월세입니다. 붙박이장도 넉넉한 주방입니다. 가스레인지, 식기세척기 5번 빌트인입니다. 세탁실도 탄성코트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세대 거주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학생 두신 분들도 대환영합니다. 예술가 분들도 대환영합니다. 안방도 남향으로 채광이 우수합니다. 역시나 북한산뷰, 이말산뷰도 환상적입니다. 화장대, 드레스룸, 붙박이장이 넓습니다. 안방엔 욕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청소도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입주 환영합니다. 복도를 지나 현관입니다. 중문도 설치되어 있고 양옆으로 신발장이 있어서 여유롭습니다. 접대용 욕실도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야외 테라스, 애완동물 키우기 안성맞춤입니다. 입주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창문 너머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실내 계단으로 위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도 넓고 탄탄합니다. 위층엔 샤워부스가 있는 욕실입니다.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3개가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 창문 너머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 역시 남서향 작은 방입니다. 남향 작은 방입니다. 또또사랑 감사드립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태영부동산입니다. 고맙습니다. 언제든지.